안녕하세요, 목동오빠입니다. 꽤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 최근 코인 가격의 급락으로 인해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지만 국장으로 회복을 하면서 다시 한번 비율을 맞추고 투자를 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코인 투자뿐만이 아니라 ISA 계좌도 열심히 투자하고 연금저축 계좌도 더 열심히 운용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일단은 왼쪽 사진은 목동오빠 ISA 계좌이며 오른쪽 사진은 목동오빠 연금저축 계좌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미국 S&P 500과 미국 나스닥 100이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으며 연금저축 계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라는 뜻이겠죠. 한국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미국이 지금까지 꾸준히 우상향 해왔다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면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더 낮은 가격으로 더 많은 수량을 살 수 있기 때문이죠. 이 믿음은 미국이 지금까지 꾸준히 우상향 해왔다라는 걸 열심히 분석하고 아는 투자자만이 느끼는 감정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제가 느끼기에 코인이 떨어지면 뭔가 많이 흔들립니다. 저는 굉장히 코인에 대한 미래를 너무나도 좋게 봤는데 아직까지 확신이 부족한 탓일까 떨어지면 많이 흔들립니다. 내가 지금 코인을 살 바에 그냥 미국 추종 ETF를 사는 게 조금 더 profit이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수천 번 하고 있습니다. 20대 분들이 혹여나 제 글이나 영상을 보신다면 ISA 계좌를 한번 개설해서 커피값 아껴가면서 한 주씩 매수해 나가면 먼 훗날 정말 큰 자산이 되어 있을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투자는 이른 나이에 시작할수록 복리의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하루빨리 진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제 아마 다음 주부터는 미국 나스닥 100을 좀 집중적으로 모아갈 예정이며 슈드랑 QQQ, TQQQ를 좀 더 달러 직투를 해서 모아가지 않을까 계획하고 있으며 투자 한 달에 한 200 정도, 200에서 250 정도는 투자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느끼는 것은 제가 이제 코인으로 굉장히 많은 돈을 지금 잃고 있지만 그 돈을 국장을 했으면 진짜 빌딩도 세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지금도 늦지 않았다 생각이 들고 아직까지 코인은 눈에 보이지 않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가상화폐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믿음이 아직까지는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지만 시간이 지나고 점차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된다면 주식보다 더욱더 큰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하고 있습니다만 현재 상황에서는 그렇게 많은 좋지는 않은 흐름으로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원래 정말 공포에 매수를 하는 게 진정한 투자자이지만 코인은 아직까지는 조금 더 빠지는 게 맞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고, 조금 더 가격이 안정화되면 그때 매수를 들어가도 늦지 않다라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청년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S&P 500과 미국 나스닥 100만 그냥 예금 대신 꾸준히 모아가신다면은 정말 큰 수익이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제발 빚투하지 마시고 여윳돈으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빚투에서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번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심리적으로 압박을 느끼기 때문에 이렇게 마이너스만 가도 굉장히 큰 압박을 느끼게 돼요. 내가 대출까지 했는데 마이너스까지 찍혀버리면 정신이 오락가락합니다. 20대 청년분들 꼭 투자를 처음 하실 때는 무조건 내가 갖고 있는 여윳돈으로 난 저거 없어도 잘 살 수 있다라는 그 금액까지 투자해서 잘 운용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를 그 누구보다 간절히 응원하고 여러분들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